젖은 편지. 양형근. 풀벌레 울음 가득한 도심 천변을 따라 걷는 중입니다. 어떤 기다림이 저 작고 여린 공명통을 흔들었을까요? 날은 저물고 느티나무 그늘이 주머니 속에 가득합니다. 가로등이 살며시 눈을 뜨는 시간, 낯익은 거리도 속속 도착하는 중이지요. 무엇인가를 절실하게 기다려본 사람은 압니다. 기다림은 가슴 뒤쪽에 울음 몇 소절 숨기고 있다는 것을. 나무 이파리 하나도 저마다의 간곡한 사연 한 장씩 간직하고 있는 것을. 달빛에 젖은 골목길이 보입니다. 저 모퉁이를 돌았으면 촉촉한 풀벌레 울음소리가 은근슬쩍 수작을 부릴 것 같아 느리느리 걷는 중입니다. 사방에서 모여든 날벌레들이 가로등 불빛으로 모여드네요. 내 낡은 청춘도 불빛 아래 아득하게 쏟아지는 당신을 기다리는 중이지요. 아마 당신은 나의 환한 불빛을 읽고 날아와 주겠지요.
주머니 속의 느티나무 이파리들 아직 서걱거리네요. 길고 긴 푸념 바람결에 묻으며 그대 다녀간 기별인 듯 나는 아직도 이 편지를 끝내 다 쓰지 못합니다. 모든 것이 극진한 밤입니다.